안녕하세요. 보기드문 청년들의 정호준 미카엘입니다. 지극히 거룩하신 예수 성심 대축일 복음 말씀 읽어드리겠습니다. 요한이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날은 준비일이었고 이튿날 안식일은 큰 축일이었으므로 유다인들은 안식일에 시신이 십자가에 매달려 있지 않게 하려고 십자가에 못 박힌 이들의 다리를 부러뜨리고 시신을 치우게 하라고 빌라도에게 요청하였다. 그리하여 군사들이 가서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다른 사람의 다리를 부러뜨렸다. 예수님께 가서는 이미 숨지신 것을 보고 다리를 부러뜨리는 대신 군사 하나가 창으로 그분의 옆구리를 찔렀다. 그러자 곧 피와 물이 흘러나왔다. 이는 직접 본 사람이 증언하는 것이므로 그의 증언은 참되다. 그리고 그는 여러분이 믿도록 자기가 진실을 말한다는 것을 알고 있다. 그의 뼈가 하나도 부러지지 않을 것이다 하신 성경 말씀이 이루어지려고 이런 일들이 일어난 것이다. 또 다른 성경 구절은 그들은 자기들이 찌른 이를 바라볼 것이다 하고 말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의 행복을 바라시는 예수님의 마음을 묵상하는 날입니다. 그분께서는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당신 자신을 내어놓으셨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하느님의 모습은 늘 그랬습니다. 아담과 하와부터 인간은 늘 하느님에게서 멀어지려고 하고 하느님께서는 그런 인간을 늘 품어 안으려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때마다 매번 상처를 입으셨습니다. 하느님의 사랑은 왜 이렇게 거부를 당하고 상처를 입을 수밖에 없는 사랑이어야 할까요? 저도 모르겠습니다. 인간의 이성과 논리로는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일, 곧 신비입니다. 창에 찔려 피와 물을 쏟으신 예수님의 성심을 통해 우리가 입혀드린 그 어떤 상처보다 하느님의 사랑이 크다는 것을 봅니다. 그저 사랑 때문에 앓고 계신 하느님의 마음을 알아드리는 예수 성심 대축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